네, 안녕하세요. 전예진입니다. 우리 집에 강아지 키워요, 고양이 키워요 하시는 분들은요, 오늘 방송 정말 잘 보셨습니다. 저는요, 오늘만큼은 선택해보세요가 아니라 꼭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만큼 자신 있는 상품 가지고 왔거든요. 지투지에서 나왔습니다. 퓨리어 펫, 퓨리어 에어와 함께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저희가 오늘 이 펫츠 라이브 애견 홈쇼핑 최초 홈쇼핑 론칭 방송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진짜 어떻게 하면 더 좋은 구성에 좋은 가격으로 드릴까 고민을 많이 했었는데, 지금 공식몰에서는요, 이 하나 가격에 만 오천 원씩 판매가 되고 있는 두 상품을 오늘은요, 하나 가격 만 오천 원에 두 개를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상품, 좋은 구성일 때 꼭 함께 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어, 저는 강아지를 지금 두 마리를 키우고 있어요. 그러니까 얼마나 집안에 진짜 애견 용품이 진짜 많죠. 너무 많은데 생각을 해보니까, 아, 내가 좀 청소를 잘하고 있나? 관리를 잘하고 있나? 어, 이런 의구심이 좀 들더라고요. 어떻게 관리하세요? 청소 잘하고 계시나요? 우리 반려견들은요, 사람보다도 면역력 자체가 굉장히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가지고 노는 장난감부터 시작해서 이런 용품들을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를 하셔야 되는데, 안 그래도 바쁜데 내가 지금 그것까지 신경 쓸 여유가 없어요 하시는 분들, 이제는 걱정하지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그냥 손가락 딱 움직일 수 있는 힘만 있으시면 되고요. 간편하고요, 편하고요, 거기다 가장 중요한 거, 제대로 살균 효과까지 보실 수 있는 퓨리어 펫입니다. 도와드릴게요. 이 퓨리어 펫은 진짜 그냥 뿌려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보시는 것처럼 우리 뭐 강아지가 좀 자고 일어났어요. 어, 그래 잘 잤니 하고 그냥 싹싹싹 뿌려만 주세요. 그리고 장난감 가지고 놀았어요. 그래 잘 놀았어. 뿌려만 주시면 끝. 그리고 밥그릇 이렇게 뿌려만 주시면 끝. 뭐 탁탁 털어야 돼요? 아니요. 그냥 자연 건조. 이러면 무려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살균력이 됩니다.
신기하죠? 그러니까 저는 가장 놀랬던 점이 왜 우리가 우리 집에서 가장 더럽고 또 세균이 많다 하는 곳이 화장실이잖아요. 화장실 청소하실 때 어떤 거 쓰세요? 대부분 많은 주부님들이 락스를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냄새가 독하고 이런데도 불구하고 사용하는 그 이유가 세균력뿐만이 아니라 세정력도 좋고 살균 효과도 좋다 보니까 쓰게 되는데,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 퓨리어 펫은요, 무려 그 락스보다도 팔십 배에서 백오십 배의 살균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강아지한테 가장 그 무섭다는 그 포도상균, 이런 대장균, 균 자체를 싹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러면 아니 근데 이렇게 그래 좋긴 좋은 것 같은데 그럼 너무 독한 거 아닐까? 너무 강한 거 아닐까? 그런 걱정 하시죠? 전혀 그런 걱정 하실 필요가 없으세요. 왜냐면 지투지 코리아 자체 브랜드가요, 유기농, 친환경 제품으로 쭉 그 부류에서만 연구를 해온 기업이다 보니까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상품들 역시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친환경 제품입니다. 이 안에 들어가 있는 뭐 방부제, 계면활성제 그런 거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고요. 진짜 사람이 먹을 수 있는 식품들로 만들어진 에이치오씨아이라는 그 성분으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안심하셔도 돼요. 근데 그냥 저희가 말로만 안심하세요, 괜찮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이미 공식적으로 무독성 물질입니다. 괜찮습니다 하고 안심하세요 인증을 쾅쾅쾅 받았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저희가 지금 이거 하나만 보여드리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그 다음이 바로 퓨리어 에어입니다. 저는 강아지를 키우면서 청소를 그렇게 열심히 하면서 저희 어머니께서 넌 진작에 강아지를 키웠어야 했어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왜냐면 집에 들어왔을 때 이렇게 냄새 나는 게 너무 싫었어요. 근데 이 퓨리어 에어가 너무 좋은 게 진짜 그냥 싹 뿌려만 주시잖아요. 그럼 냄새를 반응을 하면서 그 원인균을 찾아서 싹 제거를 해주는 거예요. 그런 탈취 효과도 좋을 뿐만이 아니라 이 안에 들어가 있는 세정제 마찬가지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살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얘는 우리 펫, 강아지들의 그런 용품뿐만이 아니라 사람들이 입고 다니는 옷, 신발, 가방, 침구류 이런 데다가 뿌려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럼 냄새도 잡죠. 거기다가 살균 효과도 있죠. 일석이조. 너무 좋지 않으세요? 근데 하나하나 어떤 거 사야 될까 고민이야? 아니요. 오늘은 론칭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두 상품을 다 드릴 건데 가격은 만 오천 원. 현재 지투지 코리아의 그 공식몰에서는 각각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에 판매가 되고 있는 상품입니다. 근데 오늘 저희는 한 가격에 만 오천 원에 두 상품을 다 드릴 테니까 이럴 때 구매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애완견을 위해서라도 꼭 구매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투지 코리아 퓨리어 펫, 퓨리어 에어와 함께하고 계십니다. 이 지투지 코리아에 대해서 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기업이요, 참 좋은 게 광고에서도 아마 한 번쯤은 보셨을 거예요. 왜 과일이나 그런 채소를 이제 세척하실 때 에코 파우더라고 해가지고 깨끗하게 세척이 되는 세정제, 그 역할을 했던 그 제품이 바로 지투지 코리아의 제품입니다. 거기서 나왔기 때문에 저는 일단 딱 믿음이 가고 뭔가 안심이 되더라고요. 성분을 빼놓을 수가 없는 게요, 사랑하는 우리 반려견한테 쓰는 이런 제품들을 이 안에 뭐가 들어가 있는지 알고 계셔야 되잖아요. 만약에 안 좋은 거 하나라도 들어가 있다면 글쎄요, 저는 개인적으로 안 쓸 것 같아요. 근데 얘는요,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그 이유가 안에 들어가 있는 성분 자체가 우선 백 퍼센트 친환경 제품입니다. 그리고 성분이 먹을 수 있는 식품 첨가물에서 나온 성분이기 때문에 일단 안심하세요. 그리고 이 안에 안 좋은 뭐 방부제, 그리고 계면활성제 이런 것들이 하나도 들어가 있지 않기 때문에 저는 그래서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런 거 있잖아요. 우리는 뭔가 인증이 필요해요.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안전하다는 인증을 싹 받은 정말 그 검증된 제품을 저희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청소 참 중요해요. 요즘에는요, 뭐 세균이 너무 많다고 하니까 휴대폰도 따로 세정제가 나오더라고요. 그냥 싹 소독해야 된다고. 그렇다면 우리 사랑하는 강아지가 쓰는 이런 방석이나 장난감이나 이런 식판 어떻게 청소하세요? 어떻게 관리하세요? 진짜 중요하다고 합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강아지나 이런 반려견은요, 사람보다도 면역력 자체가 굉장히 떨어져요. 그래서 청소를 생각날 때마다 하는 게 아니라요, 정말 주기적으로 한 일주일에 두세 번? 그 정도는 꾸준히 해주셔야 되는데 복잡하거나 시간이 걸리거나 그러지가 않아요. 그냥 퓨리어 펫만 있으면 너무나도 간단하게 편하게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뿌려만 주시면 끝나요. 어떻게 뿌리냐면요, 그냥 이렇게요. 아, 잘 잤어? 네, 장난감 잘 놀았니? 밥 많이 먹었어? 이렇게 그냥 뿌려만 주시면 자연 건조가 되면서 안에 있던 그런 나쁜 균 자체가 싹 제거가 되면서요, 깨끗하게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진짜 그냥 거의 백 퍼센트잖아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살균력까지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거기에다가 왜 락스로 청소 많이들 하시잖아요. 저는 그 냄새 때문에 어, 머리가 너무 아팠는데 그거 아니면 안 돼요. 왜냐면 청소하실 때 진짜 깨끗하게 되고 세정도 좋고 살균력까지 좋으니까. 근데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는 이 퓨리어펫은 안에 들어가 있는 그 살균력이 락스보다도 무려 팔십에서 백오십 배나 높은 살균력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 안 좋은 균 같은 거 있잖아요. 대장균, 포도상균 이런 균 자체를 싹 죽여주기 때문에 안심하고 사용해 보실 수가 있는 거고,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성분이 걱정돼요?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니까요. 근데 이게 퓨리어 펫만 그러느냐? 아니에요. 오늘 같이 드리는 퓨리어 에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상품은요, 참 좋은 게 그냥 애견 용품에만 사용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사람들도 사용할 수가 있잖아요. 막 요즘에는 많이 뿌리는 제품들이 많이 공기 탈취제가 나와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이 상품을 추천해 드리는 이유가요, 향이 강하지 않아요. 일단 나는 지금 막 고기를 먹어서 냄새 막 배겨왔는데 그 거기에다가 이거 뿌리면 어, 가끔가다 뭐 머리가 아프고 이러, 이랬거든요. 근데 얘는요, 전혀. 그리고 뿌리는 즉시 냄새의 그 원인균을 찾아서 싹 탈취를 해주면서 마찬가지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의 살균력까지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오늘 저희가요, 어, 페츠라이브에서 애견 홈쇼핑 최초 런칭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 고객님들에게 조금 더 좋은 상품을 좋은 가격과 구성으로 드릴 수 있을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지금 공식몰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 가격이 하나당 만 오천 원, 만 오천 원. 근데 오늘 이 방송을 보시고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은요, 만 오천 원에 두 상품 선택하시는 게 아니라 다 드릴 겁니다. 이렇게 좋은 가격 구성 얘기하면요, 저는 흥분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제가 앞서 말씀드렸죠. 오늘은 선택하시지 마시고요, 꼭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주위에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한 두세 개를 더 주문했는데, 왜냐면 주위에 강아지를 키우고 고양이를 키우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선물로 드리면 그렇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선물용으로도 구매해 보셔도 좋으실 것 같고, 사랑하는 우리 애완견을 위해서라도 꼭 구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투지 코리아의 퓨리어 에어, 퓨리어 펫과 함께 해보세요.